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수요일 미주한인 우리 세상 사백이십팔 화 안내 말씀 시간입니다. 파차파캠프 어, 역사 유적을 발굴하시고 또 연구하시는 University of California Riverside의 장태한 교수님이 지난번에 우리 미우새에 나오셔서 말씀 나눠주셨는데 지금 뉴욕에서 파차파캠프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해바님, 이 소식 전해주세요.
네, 바로 어제 사월 일일부터 파차파캠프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뉴욕일보, 케이비엔, 케이씨씨 엔와이씨, 뉴욕 한인회, 퀸즈 한인회, 민권센터, 미주 한국어 재단이 후원하고 흥사단 뉴욕 지부가 주최한 전시회인데요. 뉴욕 흥사단의 박매현님께서 오늘 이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전시 기간은 사월 일일부터 십일까지고요. 장소는 지엘에프 빌딩입니다. 주소는 사십육 다시 이십 팔슨 블루바드 플러싱 뉴욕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도산 안창호와 파차파 캠프라는 주제로 장태한 교수님의 강연과 질의응답이 있습니다. 날짜는 사월 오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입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미주 한인 디아스포라의 원류를 찾고 미국 이민의 역사를 깊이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전시회 장면 한번 볼까요? 바로 파차파캠프 전시회장입니다. 흥사단에서, 뉴욕 흥사단에서 이렇게 주최한 전시회인데요. 여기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사진 걸려있고 그 외에 장태한 교수님이 발굴한 여러 가지 유적들, 아주 소중한 자료들 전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전시회를 또 주최한 흥사단 뉴욕 지부 깃발입니다.
네.
민족에게 자기로부터의 혁명을 외치며 평생을 도전했고 거듭 실패하며 좌절하기도 했던 한 사람. 그리하여 영원한 청년이고자 했던 한 사람이 있었다. 시민들의 산책 코스이자 만남의 장소로 사랑받고 있는 도산공원.
어, 잘 봤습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이렇게 함께 보시면 좋겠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사월 사일 열한 시, 미국 시간으로는 사월 삼일 저녁이 되겠네요. 이날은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 대한민국 운명의 날입니다.
살얼음 같은 하루하루 피가 마르는 고통으로 무너진 경제 앞에서 속수무책, 아연실색하는 시민들이 분명히 다시 일상을 찾아 희망의 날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분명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외 동포들을 위한 유용한 정보나 행사, 이벤트 등 알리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면 미우새에 알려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